안녕하세요. 수학 읽어주는 분당강쌤입니다. 15강 독해 시작합니다. 15강부터의 내용은 19강까지 내용이 이어집니다. 지금부터 시작될 내용은 올바른 인재가 되기 위해 반드시 갖추어야 하는 9가지 올바른 사고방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15강 시작하겠습니다. 시, 사, 필, 명, 청, 사, 필, 총, 개인 수양에 관한 내용입니다. 시, 사, 필, 명, 볼 시자가 쓰였습니다. 생각 사자가 쓰였습니다. 반드시 필자가 쓰였습니다. 밝을 명자가 쓰였습니다. 네 글자 모두 자주 쓰는 기초적인 한자입니다. 합치면 볼 때 생각해라, 반드시 밝음을 이 되겠습니다. 청사필총, 들을 청자가 쓰였습니다. 청진기 등에 쓰이죠. 생각 사자가 쓰였습니다. 반드시 필자가 쓰였습니다. 생각사 반드시 필, 이 두 글자는 계속 앞으로 반복이 됩니다. 귀 밝을 총자가 쓰였습니다. 총명하다 등에 쓰이는 총자입니다. 합치면 들을 때 생각해라, 반드시 밝음을 이 됩니다. 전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시사필명 정사필총, 볼 때나 들을 때 반드시 현명하게 보고 들을 것을 생각해라 가 되겠습니다. 학문과 삶에서 지녀야 하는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네, 분당강쌤입니다. 자, 지금부터요. 15강부터 19강까지는요. 선비가 갖추어야 할 9가지 덕목과 바른 생각이 시작됩니다. 자신을 수양하는 출발점이 되는 9가지 덕목이니까 잘 익혀서 항상 머릿속에 담아둔다면 건강하고 튼튼한 삶의 기준과 가치관을 가지게 되는 무척 중요한 부분이에요. 개인적으로 15강부터 19강까지의 내용은 특히 열심히 학습하고 늘 외우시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시사필명, 청사필총. 볼 때도 들을 때도 반드시 밝게 보고 들으란 말이죠. 이 말은 바르게 배워야 하는 것에 대한 가르침도 주고 있지만요. 확장해서 생각을 해보면 모든 사물을 바르게 듣고 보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여러 이유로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 대해서 내 맘대로 보고 들어서 잘못 판단을 하죠. 상대가 밉거나 나이가 어리면 상대의 말과 행동을 제대로 보지 못해서 실수를 할 때도 있습니다. 또 학습을 하거나 무엇인가를 배울 때도 정확하게 배우지 않고 대충 이해한 것으로 다 이해했다고 잘못 생각해서 중요한 과정과 내용을 놓치기도 하죠. 이에 대해서 경계하는 자세를 배울 수 있는 말입니다. 무엇이든 명확하게 확인하는 것은 올바른 소통과 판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책 100% 활용하기입니다. 1. 친구나 선생님의 말을 잘못 이해해서 오해하거나 문제가 생긴 경우는 없는지 아이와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2. 다 안다고 생각했던 문제인데 잘못 읽어서 문제를 틀리거나 실수한 적은 혹시 없는지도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자, 어휘 알아보기입니다. 책 속에 등장하는 밝을명은 어떤 글자 두 개가 합해진 것인지를 확인해 보세요. 이 두 가지가 합해지면 왜 밝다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지도 생각해 보세요.